안녕하십니까.
겁니다.
저는 이승아입니다.
네.
이연서님, 예, 그, 제가 일단 방 만들게요.
네? 네.
방 만들게요. 자, 일단은, 월, 어, 어, 음,
제가 뽑기가.
나라, 아, 음, 우주정거장 갑시다. 일단은.
네. 우주 정거장, 네.
자, 일단 제가 개인전 만들었거든요. 제가 이연서님 다 친추할 건데, 캐릭터 빨이란 게 또 나올 것 같거든요.
네.
그런 주작, 막, 아, 일단, 일단, 해봅시다. 제가 지금 C 플러스에다 삼십 렙이다가 주사위가 지금, 네, 이렇거든요.
아니요, 이거 걸렸다.
칠 강에, 그럴 것 같아서.
아, 제발, 제발, 제발.
어? 야, 야, 그럴, 그럴 필요 없겠다. 템빨 없다. 일단은 이연서님! 친추할게요. 친추 어떻게 하지?
이승환님도 골든 큐브 떴어요.
네, 알겠어요.
관리, 행운 아이템.
어떻게 했지? 아,
캐릭터 카드.
플러스.
어, 아, 이건, 이게 좀 살게 좋아.
이연서님, 친추 어떻게 했었더라?
네? 네?
아, 이 친, 그거 어떻게 같이 했었지? 나 우주정거장에서 개인전 만들고. 이연선이,
네?
아, 됐다. 자, 초대! 초대했는데 들어오세요, 빨리.
잠깐만요.
그래요. Yes! 들어왔어요, 이연서님.
잠깐 들어오는 중입니다.
정말 들어오는 것도 폰이 있을 거 빠져가지고. 저는 최신폰이고요.
네, 이사님, 제가 바꿨습니다, 폰요. 네, 데이터 살렸죠. 일단, 네, 이사님 안녕하세요. 저 들어왔어요.
아니었어?
게임 준비했어요.
있어요.
게임 친구 추가했습니다. 이사님, 전 일해요. 게임 준비하세요.
게임 스타트.
자, 멜클로버가야 다 네 개거든요. 연수 도전 등. 이승환님 너무 못하시는 거 아니에요? 내 차례.
이렇게 내가 선. 나는 제가 핫도그를 먹으면서 해가지고 조금 못할 수 있습니다. 어우, 정말 케첩 다 썼다. 아, 자, 제가부터 톡. 음, 십일. 사야지.
어, 그러시겠다. 연수의 팔. 좋아. 싫어.
와!
자.
감사합니다. <laughs>
음. 입수.
아, 어? 나왕 자군인데?
구매.
아싸. 이러면 저만 좋죠.
냥.
저 일 등.
일 등 해봤자 첫 등인데.
음.
입수해봤자 내 등이야.
음.
나 벌써도 돈이 없는데.
음. 음. 어떻게 하는지 볼까요? 일단은 브금은 없어서 죄송합니다. 그냥 목소리가 잘 안 들어. 어? 두 배? 어?
사겠습니다.
이게 무, 무슨 편이냐면 저번에 그, 저, 저번에 프렌즈 마블에서도 지고 이연서님이 그, 오, 아싸.
발전도 그배.
트롤레바. 프렌즈 마블에서도 지시고 지금
아, 제 옆에 있네요.
예, 더블 찬스 못 먹게 하죠. 어? 아! 뜬뜬뜨드드 두두두두두. 일단은 이연서님이 또 모두의 마블에서도, 아니 프렌즈 마블에서도 지시고 프렌즈런에서도 지시셔가지고 또다시 이연서가 복수를 함, 하는 겁니다.
컨트롤. 습니다. 전 돈 많아졌습니다, 이거.
이연서님 근데요 또 복수한대요. 이번에도 지면은 포기하시죠 제발. 아 또네. 아 밀고 당기기. 밀고.
제발 쏜 아직 힘배.
어.
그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응?
둔두둔두둔. 에헤. 다음 턴 이용할 수 있고요, 게이드. 다음 턴에 이용할 수 있다, 게이드. 다음 턴에 이동할 수 있습니다, 게이드.
저 더블이고요. 예.
건설하기가 나. 이러봐, 건설하기가 나을 것 같아.
원하는 직업 선택하세요.
응?
내 땅으로 간다. 에헤, 돈 많이 줬다.
좋을 거 없어. 따베! 자, 일단 트리. 아. 우, 어?
어, 원료잔치. 따허.
잠깐만. 밀고 당길 거예요?
건설.
어떻게 할 거예요?
음. 아차.
응? 보유. 아.
네, 자유. 어우, 고맙습니다, 이성아님.
괜찮아요.
주소 여기까지. 잠깐만요.
근데 닌 레벨 일이면서 난 레벨 삼십에다가
자, 나의 힘을 말해.
음, 정리실.
하다다다다다다다 하.
어? 통행료? 아, 통행료.
음, 여기 오로 아, 나 오늘도 안 가겠습니다. 전 양심까 보다도 안 가겠습니다.
진짜?
네. 전 안 가겠습니다.
바보 아니야? 야, 얼마나 좋은데. 음. 이쯤 되면 꿀잼이 나와줘야지. 오케이. 뭐냐? 음. 자, 빨리 하십시오.
물려잔치.
어, 어, 잠깐만, 안 되는데?
밀고 당기기. 유후, 체크를.
아, 다행이다.
이히히히히히.
비행대 개최지는, 음,
이승환님, 전 어디에요, 근데? 전 파란색이에요. 아, 이선이 빨간색이구나.
음, 네.
또,
생물연구소?
정말 연구했다가. 전 하겠습니다. 그럼 잘 도와줘라. 전혀 어색한 걸 해줍니다.
아!
잘 주세요. 고맙습니다.
인수해야겠다. 와.
고맙습니다. 돈 줘서 고맙습니다.
근데 그래도 내가 일 위네.
뚠뚠뚠뚠뚠. 하! 밀고 당기기. 이사님 파출소 잘 가세요!
뭐?
잘 가세요.
안 돼.
아싸. 자꿀 쓰는 법 모르죠?
시간 다 왜 이게 천, 이천사백오십 분 게임 중.
아. 가자!
뭐야. 저랑 바뀌.
오.
하. 에. 에. 히우호!
또 격리실이야.
더! 로션. 아이, 비행대. 아이, 난 비행대에 간다. 헛.
음, 어디로 갈 것인가?
추천 여기.
연호님, 진 사람 불닭 먹기 어떻습니까?
네? 네?
진 사람 불닭 먹기.
네, 좋았습니다.
불닭, 불닭, 불닭 먹으면서 쿠키로 오 분 브레이크 일 등 하기.
좋습니다. 그래요. 합시다. 아,
근데,
이승환님 질 것 같네요.
일 등, 아니다. 그냥, 한,
딴딴딴 이승환님 지나가. 음, 저는 안 타겠습니다.
모두의 마블 하면서 불닭볶음면 먹으면서 모두의 마블 이 승 하기 이기기. 오케이? 네. 아싸, 더블. 인정하죠? 어. 아, 이거 보관해야지.
A, S, E,
흠. 아,
후, 휴, 예스, 휴, 휴.
맞았고. 또?
전 달빛 스타 그냥 조금 똑같죠, 제 스킨은요.
아니요.
어, 똑같기도 하네.
아, 비슷하네.
근데 비슷해요, 이거.
네.
이게 마오지당이랑 비슷해요.
어, 또 격리실.
격리시와.
격리실이 뭔지 알아요?
뭔데요?
그건데요.
아, 이거 다 감옥이다.
예, 맞습니다.
한 턴 동안 진짜 안 움직여.
<laughs> 벌 받은 거야. 발전소 업그레이드. 아, 나 랜드마크다. 와봐, 와봐.
탈출할 거야! 으흐, 탈출.
설치됐네.
나 탈출.
비행대회.
비행대. 네. 어, 전 여기. 여기 가겠습니다.
와, 통행료.
십일. 아!
이드는요. 이한이 안녕하세요.
연성이 핫도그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음,
핫도그 안 먹어요?
사겠습니다. 사겠습니다.
어?
난 핫도그 나, 핫도그 나중에 먹을래.
더블.
하. 갑니다.
돈 낼걸. 돈도 싸고만 뭐.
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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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연선이 파산하기 직전인데요? 파산하기 직전이에요.
돈이 부족해. 돈이 부족해. 돈이 부족해. 어디야? 아, 격리실. 와, 격리실 빠사네. 나쁘네요.
자,
격리. 예. 격리발슨.
두 개를 걸릴 수도 없고. 어? 천사 카드! 연선님, 이거 드실 수 있었는데 제가 천사 카드가 있어서.
네.
어. 와.
이승환이 오늘 줄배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줄배 들어라
아니야, 니가 있어. 아니야! 니 걸리면 돼. 다 걸려라. 걸려라. 아니, 그냥 걸려, 그냥 걸려.
줄배 들어라.
아싸! 여기요? 아, 아.
짜! 난 살 건데.
살 거예요.
어. 줄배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까떠서.
싸. 아니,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내가 이길 수 있어. 이거 한방 게임이야.
야,
한방 게임이야, 이거.
아니 좀 팍팍 됩니다 좀.
저거 레스토랑 걸려봐, 레스토랑. 레스토랑이랑 발전소 걸려봐요.
네, 저 빠살 건데 저.
오빠 사망할 수 있으면. 아, 어, 그래. <laughs> 한 칸만 더 갔으면 나 뒤질 뻔했어, 로봇이야. 진짜.
로샷.
아, 잠깐만. 어!
뭐 괜찮습니다. 이상해. 어차피 이거 인투할 거예요, 제가.
아.
제가 어차피 인투할 거예요. 인투 저 벌써 이렇게 했네요. 하나? 전 인투 안 하겠습니다. 이사님 너무 불쌍해서요. 오프 장지 그냥 빠사. 오프 장지 빠사기. 좋습니다. 오프 장지 빠샀습니다.
이, 이영설 복수다! 이영, 이영설 복수.
와봐, 사만이야. 그래서 이승 와봐.
이승환님, 안녕하세요. 좋아! 이승환님, 이승환님, 이승환님. 너무 쉽네요, 이승환님. 너무 쉽네요, 이승환님. 하하하하하! 네, 이런 이겼습니다. 너무 쉽네요. 이산이 너무 쉽네요. 이산이 너무 쉽네요.
아니, 아직 남았어. 아직.
제 쉬울 리가 없네요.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모릅니다. 여러분들, 아직 몰라요.
네.
이겼다고. 야, 저거 내가 엄청난 거 알아.
네?
역전이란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인공빨! 주장 아니고 주인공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거 야, 삼 톤밖에 안 나왔다.
걸려라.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는 졌어요.
에헤, 안 걸릴 건데. 안 걸릴 건데.
솔직히 말하는데, 진 건 인정하는데, 몰라.
지역구 내주.
일단 아직 몰라요.
야, 음악수 위성 왜 샀어요? 오십 원인데.
저거요, 저거 한번 걸려보세요.
오십 원인데.
응, 걸려보세요, 한번. 어, 신기지. 잠깐만, 내가 저거 걸려봐, 두 배. 두 배 한번 걸려봐. 아직 몰라. 어, 비행대회네.
딴, 비행대회.
제지 한번 선택해보세요.
전 추천 로봇샷도 가겠습니다.
아, 정말.
로봇샷.
정류장만 걸려보십시오. 정류장만 걸려드리면 소원이 없겠습니다. 엄청 피하기 위해서 도박한다. 아. 오이성급.
오 가네요, 오 가네요, 오 가네요, 오 가네요.
아.
하하하하.
아, 왠지. 특히. 아, 죽여버리기 싶다. 어, 라인 독점? 아.
아, 제 돈이 아래로.
다시 해.
드드드드드든 드드든 드든.
다시 해. 어. 어, 다시 해, 다시 해.
원한 상자 터치. 오.
야. 다시 해. 엄마 다시 해, 다시 해.
네? 네?
다시 해. 내가 다시 해.
왜요?
다시 해, 다시 해.
왜요?
다시 해.
왜요?
대시, 다시 해, 다시 해.
왜요?
왠지 저판은, 야. 이번에 핫도그 걸고, 지금 옆에 핫도그 있거든요? 이 진짜 핫도그 걸고 내기.
네.
아까 전 판은 연습 게임, 오케이?
네, 왜요?
오케이? 아까 전 판 연습 게임.
왜요? 왜요?
아까 전 판 연습 게임. 일단 두 번째 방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야. 아까 전 판 연습 게임. 나 친추 안.